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45절부터 마지막 51절까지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성전 파괴와 관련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제자들은 세상의 끝날을 떠올렸습니다. 성전이 파멸되다니 세상이 끝나는구나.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세상 끝날이 언제인지 그리고 그날이 다가왔음을 알려주는 징조는 어떤 것이 있는지 예수님에게 질문하였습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세 번에 걸쳐 반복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그 세 번에 걸쳐 반복적으로 말씀해 주신 내용들을 가지고 주제별로 분류해 보니 모두 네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그날까지 일어날 징조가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지진과 기근과 난리와 거짓 그리스도. 사회적인 자연적인 재난은 물론이요, 사람이 사람을 속이는 그런 징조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는 재림의 날, 그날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는 그날이라고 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그날에 일어날 일들의 지혜 있는 종은 어떤 종일까요? 우리는 거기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인이 맡겨주신 줄 알고 내 소유가 아니라 그것을 위탁받은 줄 알고 위탁받은 대상을 제대로 관리하는 거죠. 누구 뜻을 따라? 주인의 뜻을 따라. 어떻게 하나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주면 그 사람이 바로 착하고 충성된 종인데 설의법을 사용하여서 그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주인에게 그 집 사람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 누구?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하여 46절과 47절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주인이 올 때에, 언제까지? 종은 주인이 올 때까지, 주인이 떠나면서 주인이 올 때까지 위탁받았어요. 무엇을 위탁받았나요? 45절에 나온 내용입니다. 사람들을 위탁받았어요.
그죠? 사람들을 위탁받았어요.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위탁받았고 나이 어린 아직 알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탁받았어요. 나보다 약한 사람들을 위탁받았어요. 겉보기에는 나보다 강하지만 그 속은 텅텅 비어있어 곧 쓰러질 것 같은 약한 사람들을 위탁받았다고. 뭘 위탁받았어요? 그 집에 사람들을 위탁받았어요. 주인 집에 사람들을 위탁받은 종, 제자들이요 우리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위탁받았어요. 그 다음에 또 무엇을 위탁받았나요? 그 사람들에게 나누어줄 양식을 위탁받았어요. 그뿐인가요? 그 사람들을 보살피는 데 필요한 양식은 물론 뭐도? 가르쳐야 할 내용도, 그 사람들을 사람 되게 하기 위하여 가르쳐야 할 내용도, 양식도, 그의 삶의 모든 관련되는 모든 요소들을 다 위탁받았어요. 주인이 올 때까지 그 사람들을 관리해야 돼요. 밥만 먹여주면 되나요? 가르쳐주기도 해야 돼요. 어디 갈 때 길을 안내해주기도 해야 돼요. 그 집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도와줘야 될 모든 것을 위탁받았으므로, 정권을 위탁받았으므로 그 정권을 활용하여 그 집의 사람들이 제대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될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종이라고요. 그게 누굽니까? 오늘 우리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인이 집을 떠나면서 종에게 위탁해 주는데 사람만 위탁해주고 자기 집 사람들만 위탁해주고 양식도 안 주고 돈도 안 주고 가르칠 내용도 안 주고 그냥 떠나가셨다면 어떻게 관리하죠? 관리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자기 집 사람들을 관리하는 데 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이 종에게 다 줬다고요. 그러므로 이 종은 주인이 위탁해준 그 사람들을 돕기 위하여 주인이 자신에게 위탁해준 모든 요소들을 최대한 사용하여 그것으로 맡겨준 그 집 사람들을 섬겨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주인이 종에게 맡겨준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무엇을 위해서? 그 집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을 맡겨주셨나요? 그 집 사람들을 섬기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다.
주인이 떠나가면서 가르칠 내용을 안 줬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양식만 주면 되죠. 그죠? 길 안내만 해주면 되죠. 안 준 것은 내가 어떻게 해서 그 집 사람들을 도와줄 수가 없어요. 왜? 주인이 안 줬으니까. 그죠? 주인이 안 주셨으니까. 주인이 주신 것을 가지고 그 집 사람들을 맡아서 섬겨주면 되는 것이지. 예를 들면 이거예요. 그 집 사람들에게 노래를 가르쳐야 되는데 음정박자 아무것도 몰라요. 노래를 가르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노래를 가르칠 수 있는 다른 사람에게 위탁하면 돼요. 나는 이 주인집 사람들에게 노래를 못 가르치니까 어떻게 해요? 노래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을 초빙해다가 우리 집 주인집 사람에게 노래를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되죠. 굳이 내가 다 하려고 할 필요는 없어요. 주인이 내게 위탁해 준 것을 가지고 무엇을 주인집 사람들을 보살피고 보듬어주며 세워가면 된다고요. 이 사람이 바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는 것이지요. 주인이 가면서 내게 돈을 안 맡겨줬어요. 그 집 사람이 어디 가면서 용돈을 달래요. 그럼 내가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주인이 내게 안 맡겨줬으니까 용돈을 줄 수가 없어요. 못 주는 건 어떻게 해요? 나중에 주인이 오셨을 때 할 말이 있잖아요. 주인이 그것은 안 주셔서 제가 당신 집 그 사람들에게 주지를 못했습니다. 안 줘놓고 야단칠 주인이라면 그 주인이 문제가 있는 거지 종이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요. 이 종은 주인이 자신에게 무엇을 맡겨줬는지 그리고 그것을 무엇을 위해서 맡겨줬는지를 분명하게 인식해야 돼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의 특징입니다. 주인이 자신에게 맡겨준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고 무엇을 위해서 그것을 맡겨줬는지를 분명히 인식해야 돼요. 보십시오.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이렇게는 어떻게? 주인이 맡겨준 것을 가지고 주인집 사람을 섬기는 것을 보면 이렇게 하는 것, 이렇게 하는 것이란 바로 그거예요. 주지 않는 것을 가지고 자기가 개발해가지고 자기 것으로 그 집 사람을 섬기면 큰일 나요. 그죠? 주인이 원하지 않는 것을 가지고 주인집 사람들을 섬겨주면 주인집 사람들은 병이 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섬기면 그것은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인이 위탁해 준 것을 가지고 무엇을, 누구를? 주인집 사람들을 섬기는 그것을 제대로 아는 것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될 수 있는 첫 번째 비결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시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위탁해 주셨나요? 사람들을 위탁해 주셨어요. 사람들을. 부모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위탁해 주셨나요? 자녀들을 위탁해 주셨어요. 내 집 자녀만 아니라 이웃집 자녀들, 모든 자녀들 다 포함하여 자녀들을 위탁해 주셨다. 사람을 위탁해 주셨어요. 양식을 위탁해 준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탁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사람을 섬기려고 일을 하나요? 일을 위해서 사람을 이용하나요? 일을 위해서 사람을 이용해요. 결과는 비슷합니다. 결과는 비슷해요. 그러나 과정이 달라요. 일을 위해서 사람을 이용하나 사람을 위해서 일을 하나 결과는 비슷해요. 그 사람이 그 일을 하니까. 여기에서 사람들은 간혹 착각을 해요. 나도 사람을 위해서 일하고 있다고. 아니에요. 목적이 분명해야 됩니다. 우리는 종으로서 주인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맡겨주셨느냐 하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는 첫 번째 비결이라고. 사람이에요. 일이 아니에요. 일은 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하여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도구라고요. 사람이 도구가 아니라 일이 도구라고요. 양식을 나눠주는 그 일은 도구예요. 무엇을 위한? 주인집 사람들을 섬기기 위한 도구라고요. 오늘날 사회가 왜 이리 시끄럽습니까? 사람을 위해서 일을 하지 않고 일을 위해서 사람을 도구로 사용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입니다. 차기 정권 투표를 얻기 위하여서 사람들을 이용해요.
아니에요. 차기 정권을 얻지 못하더라도 괜찮아요. 무엇을 위해서 일하면? 국민을 위해서 일하면 국민들은 당연히 그 정부를 차기에 지지해 주겠죠. 정권 유지를 위해서 일하는 것하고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과 그것은 분명히 다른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목적이 달라요. 자, 여러분, 이렇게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서 주인이 내게 무엇을 하도록 맡겨줬는지, 무엇을 도구로, 무엇을 목적으로 맡겨줬는지를 이해하고 그것을 잘하면 어떤 것을 얻는다고 얘기를 합니까? 주인이 왔을 때 주인의 모든 소유를 그 종에게 맡겨줄 것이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니 당연히 맡겨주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충성되지 못하고 악한 종은 어떤 종일까요? 48절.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고, 악한 종은 뭘 생각해요? 주인이 빨리 안 올 거야. 천천히 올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두 번째는 주인이 자신에게 맡겨준 것을 가지고 주인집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때려요. 아니, 그 도구들을 가지고 주인집 사람들을 섬기라고 했는데 그 주인집 사람, 주인이 맡겨준 그 양식, 그걸 지키려고 주인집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이용해 먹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나요? 주객이 전도된 모습이죠. 주인이 맡겨준 사람들을 위하여 주인이 맡겨준 양식과 재물과 재능들을 가지고 주인이 나중에 올 거니까 주인이 맡겨준 양식과 재능과 재물을 위하여 주인집 사람들을 이용하는 거예요. 오늘 저녁에 도둑이 들어올지 모르니까 주인집 사람들을 불러다가 보초로 세워요. 이 양식에 좀이 쓸까봐 양식을 햇볕에 드러내서 말리는 일에 주인집 사람들을 이용해요. 그 양식을 이용해서 밥은 지어주지 않고. 이것이 악한 종이에요. 자기가 일해야 될 양식이 상하지 않도록 자기가 관리해야 되고, 그래서 그 상하지 않은 양식을 가지고 주인집 사람들을 섬겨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할 일을 주인집 사람들에게 시켜요. 부려먹어요.
그뿐인가요? 주인이 더디 올 거니까. 주인집 사람들에게 양식 쌀 한 되를 가지고 밥을 해줘야 되는데 반대만 갖고 밥을 해주고, 그 반대는 뭐예요? 뒤로 빼돌려가지고 그걸로 자기가 먹고 마시며 즐기는데 사용하는 거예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과 악한 종의 차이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주인이 맡겨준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인식하는 거예요. 그 목적을 분명하게 인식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을 섬기도록 양식도 주셨고 재물도 주셨고 재능도 주셨고 갖가지 좋은 것들, 필요한 것들을 다 주셨다. 그것을 활용하여 주인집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은 충성된 종이며, 악한 종은 주인집 사람들을 섬기라고 주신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 그것을 자기 것으로 착복하기 위하여 주인집 사람들을 이용해 먹는 것. 이것이 악한 종과 충성된 종의 차이입니다. 어떻든 주인집 사람들을 안 먹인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반대로 해먹이든 한 대로 해먹이든 밥을 해먹였어요. 반대는 내 주머니에 들어왔지만. 그런데 때가 되어 주님이 오셨어요. 주인이 오셨어요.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악한 종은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자기 주머니가 두둑해서 행복했을지 모르지만 결국은 영원토록 울며 이를 가는, 슬피 울며 이를 갈며 거기서 살아가요. 그렇지만 자기 주머니 두둑하지 못해도 주인이 자신에게 맡겨준 것들을 가지고 주인집 사람들을 잘 섬겼을 때 어떻게 되나요? 주인이 대신 자기 주머니에 더 많은 것으로 채워줍니다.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주인집 사람들을 섬기는 거죠. 더 많은 사람들을 더 많은 일들로 섬기는 큰 종이 되게 해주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그날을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착하고 충성된 지혜로운 종, 깨어 준비하는 종, 어떤 사람이었나요? 일을 위해서 우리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나를 보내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하는 것.
내 아내를 섬기라고 내게 아내로 붙여주셨으며 내 남편을 섬기라고 내게 남편을 붙여주셨습니다. 내 자녀들을 섬기라고 내게 자녀들을 붙여주셨다는 거예요. 성도들을 섬기라고 나를 교회 일꾼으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나로 고용된 직원들을 섬기라고 사장이 되게 해주셨다는, 기업가가 되게 해주셨다는 이 사실을 먼저 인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재능과 양식과 모든 재물들, 각종 좋은 것들을 동원하여 그들을 섬기며 우리 주님 오시는 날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라 칭찬을 받으며 깨어 준비하는 종으로서 합당한 종들이 되며 생각지 못했던 더 많은 것들을 위탁받아 그것을 관리하는 주의 종이 되게 해주실 것이라고 권면하시며 대조하여 강조해 보여주시며 말씀을 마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이 두 종의 대조되는 모습 딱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주인이 우리에게 무엇을 맡겨주셨느냐 하는 것을 인식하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사람이라는 그 사람을 섬기기 위하여 내게 있는 것을 최대한 활용하는, 그래서 주인집 사람들이 정말 속되게 표현하면 토실토실하고 예쁘고 아름답고 아름다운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악한 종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살아가는 그 모습이 비슷하여 구별하기가 어려웠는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분명하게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온갖 재능과 양식과 재물과 일들을 맡겨주셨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한 종은 사람을 위하여 그것을 주셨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재능과 양식과 재물을 위하여 사람을 이용해 먹는 아주 좋지 못한 사람들이었음을 비교를 통하여 대조를 통하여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지금부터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각종 좋은 것들을 동원하여 내게 위탁해 주신 사람들을 주의 백성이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열심을 다하여 도와주고 보살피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